오늘은 오직 믿음이라 다행입니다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프랑스 파리 혹시 가보셨나요? 빵집 사장님은 파리바게트는 아니더라도 파리는 가보셨어야 되는데, 아, 우리 저 친구가 전주에서 빵집을 해요. 도우라는 빵집을 하는데 언제 한번 가서 먹어봐야죠 또. 네. 전주는 비빔밥이 아니라 전주는 도우입니다. 네, 이렇게 또 깨알같이 또 홍보를 해주고. 그리고 프랑스 파리에 가면 몽마르트라는 곳을 아시죠? 몽마르트라는 유명한 곳이 있는데, 몽마르트 언덕에, 몽마르트 언덕만큼 굉장히 유명한 그런 어, 설치 조형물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겁니다. 프랑스어 혹시 읽을 줄 아세요? Le mur de Junet, Le, Le mur de je t'aime 맞나요? Le mur de je t'aime. 약간 비음으로 프랑스 발음하니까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Le mur de je t'aime라고 어, 사랑의 벽이라고 이제 뭐 Wall of Love 이렇게 영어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어, 이천십사 년 십일월 팔일에 프레드릭 바론이라는 어, 예술가가 프랑스 파리에 이제 놀러온 관광객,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에이포지 한 장을 나눠줍니다. 돌아다니면서 계속 나눠주면서 당신의 나라 말로 사랑해라는 단어가 뭡니까? 라고 써, 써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보시면 굉장히 눈이 좋으신 분들이 사랑해라는 단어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 <laughs> 못 찾으실 겁니다. 아마 이렇게 너무 작아서. 그래서 여기에는 대략 이백오십 개에서 삼백 개 정도가 되는 각 나라의 언어로 써여져 있는 사랑해라는 단어가 써져 있습니다. 뭐 我爱你, I love you, 뭐 je t'aime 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글을 딱 두 개 있더라고요. 사랑해, 나는 너를 뭐 사랑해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이 글씨체도 이 글씨체가 관광객들이 써준 그 글씨체 그대로 옮겨서 여기다 옮겨 적은 거예요. 참 괜찮겠죠? 그래서 요즘은 어 이제 결혼하는 신혼부부들이 웨딩 사진 촬영하는 장소로도 여기가 굉장히 많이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간중간에 빨간색이 보이시죠? 빨간색은 뭘까요? 빨간색은 어, 사랑하는 연인들 사이에 주었던, 가졌던, 받았던 그런 상처들을 이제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랑한다는 말보다 세상에 더 아름다운 말이 또 있을까요?
사랑. 제가 한때 심수봉 씨가 너무 좋아서 사랑밖에 난 몰라를 저, 저도 <laughs> 그 어린 나이에 계속 그거를 부르고 다녔던 기억이 나요. 얼마나 웃긴지요. 근데 사랑밖에 난 몰라. 근데 제가 그거를 대학교 때 참 많이 불렀거든요. 근데 왜 불렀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제가 믿어지기 시작할 그때 이천 년도 대학교 일 학년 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그때서야 비로소 선데이 크리스찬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게 되었을 때, 확 느껴졌을 때, 그때 사랑밖에 난 몰라라는 노래를 계속 부르고 다녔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말을 듣고 싶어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 입술로부터 하나님은 똑같이 하나님 사랑합니다라는 단어를 하나님 지금 듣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지만 여러분, 그 사랑을 얼마나 되돌려주고 계시나요? 일방적인 사랑만큼 슬픈 사랑이 없습니다. 짝사랑에 대한 수많은 대중가요나 영화나 드라마들이 있지만 얼마나 슬퍼요. 혼자 짝사랑한다는 것이. 근데 하나님은 몇천 년 동안 인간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일방적인 사랑을 펼쳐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방적인 사랑의 결과물로 보내셨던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사랑을 표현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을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로마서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할 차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많은 걸 바라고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던 것처럼, 가장 소중한 걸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뭐 가장 소중한 것을 빼앗아가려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로 작은 입술의 고백 하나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사랑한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도 사랑하고 얘도 사랑하고 얘도 사랑하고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한다라는 이 고백이 당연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 로마서를 작성할 당시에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는 절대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로마서를 쓴 배경은 이렇습니다. 로마 교회 안에 로마 교회 안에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섞여 있는데 유대인들이 기본적으로 선민 사상이 있어서 자기들만 하나님께 구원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찌 할례도 받지 않은 것들이 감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 지들도 구원받아? 이건 말도 안 돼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 끊임없이 바울이 수많은 가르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야, 나만 구원받을 수 있어. 어찌 이방인이 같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나도 사랑하는데 쟤는, 쟤는 아닐 거야. 쟤는 조건에 미달이야. 왜? 유대인이 아니니까. 라는 그 고정관념이 몇천 년 동안 유대인들 사이에 뿌리를 박혀 있었기 때문에 이 선민 사상을 버리는 것이 참 그들에게는 어려웠습니다. 유대인이 아니었던 이 헬라인과 같은 수많은 이방인들과 갈등이 생겼는데 그런 소식을 들었던 바울은 갈라디아에서 이 로마 교인들에게 로마서를 쓰면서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차별 없이 모든 사람들을 똑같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된다라고 생각하며 그는 로마서를 썼던 것입니다. 제가 사 년 전에 안산 뉴스플러스라는 신문사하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신문사 기자가 저를 찾아와서 어, 저를 인터뷰를 하고 갔는데 어, 청소년들을 만나고 청소년들을 위하는 그런 일들을 한다고 저를 찾아온 거였어요. 그때 어, 제가 그 신문사 기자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유명하지 않아요. 저 혼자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세상에 나쁜 청소년은 없습니다. 청소년을 나쁘게 보는 어른들의 시각이 있을 뿐입니다. 그렇죠. 썸데이에 오는 이제 수많은 이제 거리 청소년들을 만나다 보면 어제 우진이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썸데이에 양아치들 되게 많아요. 담배 피고 껄렁하는 되게 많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시각으로 보기 시작하면 그 아이는 결국 그런 아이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 아이들하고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요, 얼마나 순수한지요. 요즘 청소년 사 대 강력범죄가 점점 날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 아이들 거의 대부분이 다 순수한 아이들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잘못된 시각이, 잘못된 고정관념이 그들을 정말 더 안 좋게 몰아가고 있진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헬라인이 이방인들이 뭘 잘못했어요? 유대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뿐인데, 근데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그런 시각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나쁘게, 그들을 천하게, 그들을 거짓되게, 그들을 더럽고 정결하지 않은 사람으로 보는 시각이 유대인들에게 여전히 남아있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이나 다 하나님을 향한 그런 종교적인 열심들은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된 지식이 없어서 잘못된 길로 빠지기 시작하는 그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면서 바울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써내려갔던 것이 바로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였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갈라디아서 안에는 참된 지식, 즉 교리적인 내용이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마 읽으시기에 로마서, 갈라디아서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순전히 다 교리만 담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예수 믿고 구원받는지에 대해서 교리들을 쫙 풀어놓고 있기 때문에 그 바울의 신앙을 다 이해하기란 여러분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로마서, 갈라디아서를 여러분 잘 읽어보시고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신다면 분명히 여러분 안에 확고한 믿음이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죄가 있습니다.
원죄가 있다라는 것, 뭐 여러분 아담과 하와 선악과 먹은 것, 그런 행위 다 일단 차치하고 그냥 아담과 하와 죄를 지어서 그게 뭐 유전돼서 내려왔다는 그런 어 뭐 비과학적인 이야기는 잠깐 잠시 접어두고요. 그냥 우리가 솔직하게 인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정말로 죄가 없는가? 여러분, 인간에게 죄가 있다는 사실은, 인간이 누구나 당연하게 죄인이라는 사실은 인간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나 자신의 욕심과 욕망과 나 자신의 이기심을 위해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이기심 때문에 골목상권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수많은 노동자들이 알지 못하게 죽어가기 시작하고 그 노동자들이 아무리 그런 탄원들을 이야기한들 위에 있는 수많은 자본가들은 눈 하나 꿈뻑 안 하는 세상이 지금의 세상입니다. 돈이 많다는 이유로 어떤 기업은 증권거래소에서 상장이 폐지 안 되고 잘 유지되는가 하면 어떤 기업은 상장이 폐지되는 그런 아픔을 겪습니다. 왜요? 잘 나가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할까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마음 가운데 자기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을 향해서 끊임없이 갈구하고 파고드는 그러한 갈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것을 성경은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우리가 인간의 욕심과 이기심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니 우리는 늘 죄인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함께 나눌 때 비로소 우리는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단순히 아담과 하와의 원죄 그런 것 다 차치해두고 그냥 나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십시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들여다봤을 때 얼마나 우리가 욕심 많은 인간들입니까? 그리고 늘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찾아가고 만족감을 얻지 못하고 또다시 새로운 걸 찾아가기 시작하는 그런 인간의 욕망. 이렇게 절망의 상태에 빠져있는 우리에게 깨달을 수 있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이 죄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구나. 끊임없는 이기심과 욕망으로 점철되어 있는 나의 이 내 안에 속에 있는 내 자아의 문제를, 이 죄의 문제를 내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결론에 다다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이것을 우리는 회개라고 부릅니다. 회개는 단순히 내가 잘못한 것을 질질 짜면서 하나님 뭐 잘못해도 뭐 잘못해도 용서해 주세요, 이것이 회개가 아니고요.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근데 이 죄를 해결할 능력이, 방법이 저에게는 전혀 아무것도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 다 온전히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회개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안에 또한 저와 여러분 안에 이런 참된 회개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회개가 일어날 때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들에게 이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사망의 엄습한 절망의 굴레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좋은 길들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 유일한 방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함께 오늘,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이 여러분 기독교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교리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우리의 입술로 예수를 주님이라, 나의 주님이다, 내 주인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믿고 살아가는 것. 여러분, 죽음을 이기면 다른 거 다 뭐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유일하게 인간이 할 수 없는 유일한 문제가 죽음의 문제 아닙니까? 유일하게 해결할 수 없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이 되었다면 죽음보다 더한 문제가 없으니 그 세상 어떤 문제도 다 해결받을 수 있을 것이라 믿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제자훈련을 하다 보면 맨 마지막 챕터가 유언장을 쓰고 죽음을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여러분, 죽음에 대해서 묵상을 하다 보면 늘 느껴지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고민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그런 것들이, 문제들이 하나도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죽음 앞에 서보니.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죽음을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품 안에서 잘 죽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길이며 이것이 바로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직 믿음이라 다행인 이 오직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만 갖추면 된다는 이 하나님의 구원 방법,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열심과 노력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의 율법에 대한 열심은 굉장히 특별한 열심이었습니다. 육백십사 개가 되는 이 많은 율법들을 어떻게 그렇게 다 외워서 하나하나 철저하게 다 지키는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받은 이 율법을 생명처럼 여기면서 살아왔고, 그 율법이 모든 삶의 원동력이었고 다 모든 것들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그런 근간이 되었지만, 이 로마서를 기록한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아멘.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들 율법을 지켰다. 그래, 잘했다. 근데 율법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율법으로 하나님께 열심히 있었으나 너희들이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지식, 완전한 지식을 채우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원받는 온전한 지식은 아니었음을 바울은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누구보다도 율법에 대해서만큼 바울은 최고였어요. 정통성이 있었고요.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밑에서 배웠으니 그 당시 최고의 학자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세계 최고의 대학에서 가장 잘 나가는 사람에게 배웠던 거예요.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었고 그는 바리새인으로서 모든 율법들을 철저하게 다 지켜나가면서 그 어느 것 하나 흐트러짐 없는 그런 완벽주의의 성격을 가지고 그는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율법에 반하는 예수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그는 분노하였고 심지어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일들을 저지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을 폄하하고 신성을 모독하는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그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자마자 인생이 변화됩니다. 바울은 예수를 만났을 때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믿었던, 내가 지금까지 그렇게 신봉하고 잘 철저하게 지켜왔던 율법이 전부가 아니구나. 내가 지금까지 믿었던 율법에 대한 열심이 모두 헛된 노력이었음을 그는 사무치도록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구원의 목적으로 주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사람은 그 어느 누구도 구원 못 받아요. 여러분, 율법의 내용을 쭉 보잖아요. 사람이 완벽하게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왜 불가능한 율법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셨을까요? 왜 다 지키지도 못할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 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율법 주신 까닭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가치관과 기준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 지금은 진짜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아요. 전혀 보이지 않아요. 옛날 구약성경 시대 때는 시내산에서 막 하나님의 막 그 구름과 어떤 막 번개로 막 임하시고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나타나셨지만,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얼굴을 보고 대화하던 사람이었지만 지금 우리에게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 이 땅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분명한 가치관과 기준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 율법은 우리에게 오직 죄를 깨닫게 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율법은 유대인들이 결코 다다를 수 없는 그런 정상이었습니다. 마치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올라가려고 했던 그런 인간의 이기심과 욕망이 점철되어 있는 것이 바로 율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율법 외에도 그들이 조금씩 조금씩 덧붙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율법이 육백십사 개가 된 겁니다. 조금씩 그들의 전통과 그들의 관습과 여러 가지 어, 바리새인과 제사장과 서기관과 그들의 어떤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것까지 다 포함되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율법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라도 지키지 않으면 정죄하는 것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너 잘못했지? 그리고 끊임없이 정죄감만을 심어주는 그런 것이 바로 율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방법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그들은 율법을 얻으려고 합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조차도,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열심조차도 바로 죄악에 불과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습은 마치 방향을 잃어버린 양떼와 같습니다. 방향을 잃어버린 양떼들이 폭주하기 시작하면 얼마나 무서운지요. 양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보다 보니까 폭주하는 양떼들을 봤더니 얼마나 무서운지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런 모습대로 우리가 지금까지 율법을 최고로 생각하고 그렇게 지켜왔다는 겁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선행과 덕을 쌓음으로써 구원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사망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근데 과연 이들만 그럴까요? 지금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는 이곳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우리가 비록 율법으로부터 자유롭다고 우리는 스스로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도 종교적인 열심이 우리를 구원하고 있지는 않은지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와서 함께 예배의 자리 가운데 참석하고 교회에서 있는 모든 종교 생활에 내가 열심만 하면 그저 나는 구원받겠지. 내 몸뚱아리를 가지고 왔다 갔다 잘만 하면 난 구원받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 자신에게 되물어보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솔직해져 봅시다. 그런 종교적인 열심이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오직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 되었을 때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주인임을 우리가 함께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율법에 대한 열심을 향방 없는, 방향성이 없는 열심이라고 평가합니다. 화살이 제 아무리 빠르게 날아가도 과녁을 벗어났다면 그 속도는 무의미합니다. 심지어 바울은 율법에 대한 노력이 의로운 일이 아니었음을 지적합니다. 율법을 통해서 의를 이루려 했던 유대인들에게는 적잖은 충격이었겠지만 그것이 바로 예수께서 우리에게 전하셨던 분명한 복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불의가 아니라 의를 위해서 율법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볼 때는 그들이 지켰던 하나님이, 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의와 정말 하나님의 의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는 거예요. 죄인이 율법을 지킴으로 의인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율법만 가지고는 죄를 깨달을 수는 있지만 구원에 다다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의인, 율법을 지키고도 충분히 지키고도 남을 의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완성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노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음으로 율법의 요구를 모든 모두 이루는 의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그러면 그 믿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 믿는 과정에 대해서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종교의 어떤 복잡한 그런 제의적인 것과는 너무나 차별되는 너무나 간단한 그런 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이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여러분 가슴 안에 새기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다 새기셔서 앞으로 살아간 평생 동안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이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마음으로 예수가 주님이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것. 여러분, 우리 마음속의 생각만큼 우리가 뜻대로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너무 뜻대로 안 돼요. 여러분 마음 정말 그대로 됩니까? 아무리 마음을 굳게 먹었다 할지라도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는 늘 작심삼일이 늘 반복되는 인생을 살아가고 마음먹은 대로 세상 일이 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마음으로 해야 될 것은 오직 단 한 가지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주인이 바뀌어지는 것.
내 마음의 주인의 자리에 앉아있는 그 의자의 주인공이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어지는 것. 그러다 보니 내 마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하려고 보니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고 성경 말씀을 읽게 됩니다. 종교적인 열심, 기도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어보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 마음대로 살아가고 싶은데 그것이 잘 안 되니 예수님 마음과 뜻을 알기 위해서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열심히 노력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끊임없이 찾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과정이 절대로 행위가 돼서는 안 되기에 하나님 우리에게 온전히 믿음만을 요구하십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의 과정은 내가 인간적인 노력과 열심을 할 수 없는 온전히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이 바로 구원이기 때문에 인간의 노력이 하나도 요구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만이 유일한 대안입니다. 참 쉽지만 한편으로는 결코 쉽지 않은 것이 이 믿음의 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동시에, 죄인인 걸 인정하는 회개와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겸손과 혹은 종의 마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인식과 생각의 변화 정도가 아니라 삶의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은요, 노예는요, 주인이 어떤 명을 내릴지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늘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군대에 가면 오 분 대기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완전 군장을 싸고요, 씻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바로 명령이 떨어지면 바로 전투준비 들어갈 수 있도록 오 분 안에 그런 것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오 분 대기라고 하거든요. 골치 아파요. 씻지도 못하기 때문에 되게 찝찝하고요. 이거 한번 걸리면 잠도 잘 못 잡니다. 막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꾸벅꾸벅 졸다가 갑자기 막 시끄럽게 막 이제 명령 소리가 들리면 헐레벌떡 나가서 또 대열하고 또 차 타고 움직이고 막 엄청 피곤합니다. 여러분, 그런 오 분 대기하겠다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내가 그대로 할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 그런 종의 마음을 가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주님이 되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의 주인이 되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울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가 구원을 받는다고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의 구절을 통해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는 유일한 이름입니다. 일시동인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로 보아 마찬가지로 인애를 베풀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로 본다. 즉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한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동양 철학과 하나님의 사랑은 많이 맞닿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사람에게 똑같이 사랑을 베풀고 인애를 베풀고 자비를 베푸는 것. 하나님께서 율법의 의로 우리를 심판하신다면 우리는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여러분 스스로 율법의 의로 여러분을 정죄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과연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는 구원받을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부족한 우리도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똑같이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함으로 모든 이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지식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지식을 얻기 위해서, 완전한 지식을 얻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얻기 위한 그런 최선의 노력을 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참 다행 아닙니까? 오직 믿음이면 다행입니다. 오직 믿음 하나뿐이라서 참 다행입니다. 율법이 아니라서 참 다행인 그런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다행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를 또 여러분 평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